안녕하세요, 다다예요. 제가 오늘은 나무님께서 구매해주신 세배 랜덤박스 삼만원 구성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영수증 포카랑 wrapping지 넣어달라고 요청하셨고요. 뒤에는 이렇게 쿠폰 세 장 넣어드렸어요. 그러면 구성 소개시켜드릴게요. 먼저 포차님 출처 피 wrapping지 오십 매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. 딸기아바요 떡메 한 권, 포도 오늘 할일 떡메 한 권, 왕곰돌이 떡메 한 권, 뽀뽀밍님 출처 포도 떡메 한 권, 포차님 출처 로비어 떡메 한 권 넣어드렸어요. 아기공룡비 떡메 한 권, 축하의 토실이 떡메 한 권, 파자마 베어 떡메 한 권, 컵케이크 까미 떡메 한 권, 솜사탕 슈니 떡메 한 권, 마지막으로 로비 아이스크림 떡메 한 권 넣어드렸어요. 포도 미니 떡메도 한 권 넣어드렸고요. 슈아님 출처 보리 연결 도무송 한 세트랑 핑칸 언니 출처 보리 시간표 메모 도무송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. 큐님 출처 로비어 인스 한 세트랑 핑칸 언니 출처 뽀글이 인스 한 세트, 이니님 출처 도구 인스 한 세트, 소희님 출처 토미 인스 한 세트, 제 출처 목욕감 로비어 인스 한 세트, 치즈 토실이 인스 한 세트, 디저트 먼지 인스 한 세트, 솜사탕 슈니 도무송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. 이니님 출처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 색깔별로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. 아보카도랑 파인애플, 복숭아까지 들어가고요. 컵케이크 까미 도무송 한 세트, 포근까미 도무송 한 세트, 무지개 포도 메모 도무송 한 세트, 키치피 도무송 한 세트, 노랑꽃 토실이 한 세트, 아이스크림 로비어 한 세트, 브이보드 한 세트, 튀김보드 도무송 한 세트, 용변 언니 출처 보드 연결 도무송 한 세트, 에크님 출처 보리 도무송 두 세트랑 에크님 출처 흑임자 도무송 두 세트 넣어드렸어요. 핑칸 언니 출처 흑임자 도무송 한 세트랑 세티님 출처 피 도무송 한 세트, 오사님 출처 포도 도무송 한 세트랑 수아님 출처 흑임자 도무송 한 세트, 무지개 송콩 도무송 한 세트, 호잉님 출처 포도 도무송 한 세트, 네임택 도무, 네임택 도무송 한 세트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요청하셨던 영수증 포카도 두 세트 넣어드렸어요. 포타님 출처로 이렇게 두 세트 넣어드렸습니다. 구성은 여기까지고 덤 소개시켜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비공개 포장품 덤 하나 넣어드렸고요. 사은품으로 이렇게 귀여운 양말 한 켤레 넣어드렸고요. 아이스크림 지우개도 하나 넣어드렸어요. 구성은 여기까지고요. 구매해주신 나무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.